이번 강좌에서는 ActiveX 컨트롤을 다룰 때 공통으로 적용되는 몇 가지 사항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ActiveX 컨트롤을 다룰 때는 이 개발도구 탭 속에 여러 가지 메뉴를 자주 사용하기 때문에 이 개발도구 탭이 항상 상단에 표시되어 있어야 합니다. 이 상단에 개발도구 탭이 표시되어 있지 않을 경우에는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개발도구 탭을 표시해주면 됩니다. 이 리본 메뉴에서 빈 곳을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합니다. 클릭, 리본 메뉴 사용자 지정 클릭. 그러면 다음과 같이 엑셀 옵션 대화상자가 나타나는데요. 우측에 개발 도구를 클릭해서 이곳이 체크되게 합니다. 클릭. 다음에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확인. 그러면 다음과 같이 개발 도구 탭이 표시됩니다. 다른 방법은 파일, 옵션, 리본 사용자 지정. 그러면 방금 전과 같은 화면이 나타납니다. 이곳에 개발도구 탭이 체크되어 있지 않으면 클릭해서 체크하고 확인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확인. ActiveX 컨트롤의 속성을 변경할 때는 이 개발도구 탭에 디자인 모드가 설정되어 있어야 합니다. 이 디자인 모드가 설정되어 있으면 이 버튼의 배경색이 다음과 같이 회색 사각형 배경이 됩니다. 현재는 이 디자인 모드에 배경이 없으므로 디자인 모드가 해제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디자인 모드가 해제되어 있을 때 ActiveX 컨트롤 클릭하게 되면 이 ActiveX 컨트롤에 연결되어 있는 이벤트 프로시저를 동작시킬 수 있습니다. 버튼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클릭. 그러면 이 버튼에 연결되어 있는 이벤트 프로시저가 동작을 합니다. 확인. 디자인 모드에서는 이 버튼을 클릭했을 때 이벤트 프로시저가 동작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디자인 모드를 클릭해서 디자인 모드로 설정을 하겠습니다. 클릭. 그러면 이 디자인 모드의 배경이 회색 사각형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이와 같이 되어 있을 때 디자인 모드가 설정되어 있는 겁니다. 버튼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버튼 클릭. 이 버튼에 연결되어 있는 이벤트가 실행되지 않고 이 버튼이 선택이 됩니다. 이렇게 버튼이 선택이 되면 이 버튼의 속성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이 버튼의 크기를 키워볼까요? 이 코너를 클릭한 후에 드래그하면 버튼의 크기를 키울 수 있습니다. 다시 버튼의 크기를 줄여보겠습니다. 이와 같이 버튼의 크기를 크게 하거나 줄이거나 또는 그 외의 많은 속성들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이제는 이 시트에 ActiveX 컨트롤을 삽입하고 그 속성을 변경해 보겠습니다. 개발도구 탭에 삽입을 클릭합니다. 클릭. ActiveX 컨트롤 중에 가 레이블을 한번 삽입해 보겠습니다. 가를 클릭하고 적당한 위치를 클릭한 후에 드래그해서 레이블을 삽입합니다. 이와 같이 레이블을 삽입하면 이 디자인 모드가 자동으로 디자인 모드로 설정이 됩니다. 이와 같이 ActiveX 컨트롤을 삽입한 후에 추후에 이 컨트롤을 수정하려면 반드시 이 디자인 모드를 디자인 모드로 설정을 하여야 합니다. 다시 레이블을 하나 더 추가하겠습니다. 삽입, 가를 클릭하고 한 점을 클릭하고 드래그해서 레이블을 삽입합니다. 하나 더 해보겠습니다. 삽입, 가, 클릭하시고 드래그. 그러면 이 레이블 컨트롤의 속성을 변경해 보겠습니다. 속성을 변경하려고 하는 컨트롤을 선택을 합니다. 선택하는 방법은 그 컨트롤을 클릭을 하면 됩니다. 클릭. 선택을 해제하려고 하면 이 컨트롤의 밖을 클릭하면 됩니다. 클릭. 다시 컨트롤을 클릭하면 선택이 됩니다. 이와 같이 컨트롤을 선택한 후에 개발도구 탭에 속성을 클릭합니다. 클릭. 그러면 다음과 같이 속성 대화 상자가 나타납니다. 이 좌측 부분은 속성이고 이 우측 부분은 속성 값입니다. 이 레이블에 대한 속성을 이곳에서 변경을 해주면 됩니다. 이 이름은 이 레이블의 이름입니다. 이 이름은 사용자가 자유롭게 변경할 수 있습니다. 이 이름을 그대로 사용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이 이름은 각각의 컨트롤들이 다른 이름을 가져야 합니다. 이곳에 있는 속성은 같아도 상관이 없습니다. 또한 이 속성은 컨트롤의 종류에 따라서 조금씩 다릅니다. 지금은 레이블의 속성인데요. 이 버튼을 클릭해 보면 이 버튼의 속성은 좀 다릅니다. 첫 번째 레이블을 클릭하겠습니다. 클릭. 이 레이블의 크기를 한번 변경해 볼까요? Height, 높이를 22로 변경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height 줄을 클릭하시고 이곳을 22로 변경하겠습니다. 22 엔터. 그러면 높이가 22포인트로 변경이 됩니다. 너비를 75로 변경해 보겠습니다. 이 너비 줄을 클릭하시고 이곳을 블록 씌우고 75로 변경하겠습니다. 75 엔터. 그러면 이 너비가 75포인트로 변경이 됩니다. 다른 속성도 이곳에서 변경을 해주면 됩니다. 개발도구 탭에 디자인 모드를 클릭해서 디자인 모드로 설정을 하고 컨트롤을 하나 클릭해서 선택을 한 후에 개발도구 탭에 속성을 클릭하면 다음과 같이 속성 대화 상자가 나타납니다.
이 속성 대화 상자를 처음 접하는 분은 이 속성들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 수 없을 텐데요. 그럴 경우에는 알고 싶은 속성을 클릭하고, 예를 들어서 word wrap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고 싶다면 이 word wrap을 클릭하고 키보드 F1키를 누릅니다. F1. 그러면 다음과 같이 마이크로소프트 인터넷 설명을 보여줍니다. 인터넷 창 닫겠습니다. 클릭. 다음은 이 컨트롤을 선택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컨트롤을 선택하려면 반드시 이 디자인 모드가 설정되어 있어야 합니다. 지금은 배경이 회색 사각형이기 때문에 디자인 모드로 설정이 되어 있는 겁니다. 이 첫 번째 레이블을 선택하려면 이 레이블을 클릭하면 선택이 됩니다. 이 레이블 컨트롤 밖을 클릭하면 선택이 해제됩니다. 다시 클릭해서 선택하겠습니다. 클릭. 키보드 ESC 키를 눌러도 이 선택이 해제됩니다. ESC 선택이 해제되었습니다. 그러면 여러 개의 컨트롤을 선택하려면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선택하려고 하는 컨트롤을 클릭합니다. 클릭, 클릭, 클릭. 그러면 이 세 개의 컨트롤이 선택되었습니다. 선택을 해제하려면 이 선택된 컨트롤 밖을 클릭하면 됩니다. 클릭. 다시 선택해 보겠습니다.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클릭, 클릭, 클릭. 키보드 ESC 키를 눌러도 이 선택이 모두 해제됩니다. ESC. 그러면 모두 선택이 해제되었습니다. 방금 전에 이 세 개의 레이블 컨트롤을 각각 삽입을 했었는데요. 컨트롤을 하나 삽입한 후에 복사하여 붙여넣기를 하면 편리하게 레이블을 삽입할 수 있습니다. 이 첫 번째 레이블을 클릭해서 선택하겠습니다. 클릭. 컨트롤 C에서 복사하고 컨트롤 V하여 붙여넣기 할 수 있습니다. 컨트롤 C, 컨트롤 V. 그러면 다음과 같이 새로운 레이블이 삽입되었습니다. 이 레이블을 클릭해서 옮길 위치로 드래그하면 됩니다. 지금은 키보드를 사용해서 이 레이블을 복사해서 붙여넣기 했는데요. 마우스를 사용해서 복사하여 붙여넣기 할 수도 있습니다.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레이블 2를 클릭하고 레이블 3을 클릭해서 두 레이블을 선택하겠습니다. 다음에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이 선택 경계선 쪽으로 마우스를 옮겨보면 마우스 모양이 플러스로 변경됩니다. 이 상태에서 클릭을 하고 옮길 위치로 드래그하면 됩니다. 이 레이블도 선택이 되어 있었는가 보네요. 이와 같이 이 세 개의 레이블을 복사해서 다음과 같이 세 개를 붙여넣기 하였습니다. 레이블 밖을 클릭해서 선택을 해제하겠습니다. 클릭. 이 두 개도 복사해서 이 우측에 붙여넣기 해보겠습니다. Shift 키 누른 상태에서 클릭, 클릭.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이 선택 경계선 쪽으로 마우스를 옮기면 마우스가 플러스 모양으로 변경되면 클릭하고 오른쪽으로 드래그하면 되겠습니다. 이와 같이 마우스를 이용해서도 복사하여 붙여넣기 할 수 있습니다.
이제는 이 여러 개의 컨트롤의 속성을 동시에 변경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속성을 변경하려면 이곳이 디자인 모드로 설정이 되어 있어야 되지요. 이 세 개의 레이블의 속성을 한번 변경해 보겠습니다. Shift 키 누른 상태에서 클릭, 클릭, 클릭. 이 세 개의 레이블이 선택되었습니다. 개발도구 탭에서 속성을 클릭합니다. 이곳에서 속성을 변경해주면 이 세 개의 레이블의 속성이 모두 변경이 됩니다. 이 레이블의 캡션이 레이블 1, 레이블 2, 레이블 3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모두 레이블 1로 한번 변경해 볼까요? 이 캡션 줄을 클릭하시고 이곳에 레이블 1이라고 입력합니다. 레이블 1 엔터. 그러면 모두 레이블 1로 변경되었습니다. 다음 속성들은 이곳에 입력을 해서 모두 똑같이 변경을 할 수 있습니다. 속성 대화상자 닫겠습니다. 클릭. 이제는 이 컨트롤들을 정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정렬을 할 때도 이곳이 디자인 모드로 설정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이 세 개의 컨트롤을 한번 정렬을 해보겠습니다. Shift 키 누른 상태에서 클릭, 클릭, 클릭. 다음에 그리기 도구의 서식 탭을 클릭합니다. 클릭. 맞춤을 클릭합니다. 클릭. 이 위쪽 맞춤을 하면 이 세 개의 컨트롤 중 가장 위쪽에 있는 컨트롤에 맞추어서 이와 같이 정렬이 됩니다. 만약에 아래쪽 맞춤을 설정하면 이 세 개의 컨트롤 중 가장 아래쪽에 있는 이 컨트롤에 맞추어서 이와 같이 정렬이 됩니다. 위쪽 맞춤. 그러면 이 레이블에 맞추어서 위쪽이 정렬이 되었습니다. 컨트롤 밖을 클릭해서 모두 해제하겠습니다. 클릭. 다시 이 세 개의 컨트롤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Shift 키 누른 상태에서 클릭, 클릭, 클릭. 그리기 도구 서식 탭을 클릭하고 맞춤. 왼쪽 맞춤을 하면 이 세 개의 컨트롤 중 가장 왼쪽에 있는 컨트롤에 맞추어 정렬을 해줍니다. 오른쪽 맞춤을 하면 이 컨트롤에 맞추어서 정렬을 해줄 겁니다. 왼쪽 맞춤 해보겠습니다. 클릭. 이 컨트롤에 맞추어서 왼쪽 정렬을 해 주었습니다. 다시 맞춤을 클릭하시고 이곳에 보면 세로 간격을 동일하게가 있는데요. 이 세로 간격을 동일하게를 하면 이 간격들이 일정하게 정렬을 해줍니다. 클릭. 이 세 컨트롤의 간격을 일정하게 정렬해 주었습니다. 이 선택된 컨트롤 밖을 클릭해서 선택을 해제하겠습니다. 클릭. 다시 이 세 개의 컨트롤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Shift 키 누르고 클릭, 클릭, 클릭. 그리기 도구의 서식 탭을 클릭하고 맞춤, 가로 간격을 동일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클릭. 그러면 이 가로 간격을 동일하게 해 주었습니다. 선택된 컨트롤 밖을 클릭해서 선택을 해제하겠습니다. 클릭. 다시 이 세 개의 컨트롤을 한번 선택하겠습니다. Shift 키 누른 상태에서 클릭, 클릭, 클릭.
그리기 도구의 서식 탭 클릭하시고 맞춤, 중간 맞춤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중간 맞춤을 하면 이 가로 방향으로 이 중앙의 위치를 모두 맞춰줍니다. 중간 맞춤 클릭. 이 중앙을 모두 일치시켜 주었습니다. 다시 선택을 모두 해제하겠습니다. 이 세 개의 컨트롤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Shift 클릭 클릭 클릭. 그리기 도구의 서식 탭 클릭하고 맞춤, 이 가운데의 맞춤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클릭. 세로 방향으로 이 가운데의 맞춤을 해 주었습니다. 이 맞춤 기능을 사용해서 이 전체의 컨트롤을 정렬해 보시기 바랍니다. 디자인 모드를 해제하겠습니다. 클릭. 이 확인 버튼을 클릭하면 이 확인 버튼에 연결되어 있는 이벤트를 실행합니다. 그러면 이벤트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디자인 모드를 클릭해서 설정합니다. 클릭. 이 버튼을 더블 클릭합니다. 더블 클릭. 그러면 다음과 같이 VB 편집창을 열고 해당 버튼에 이벤트 procedure를 보여줍니다. VB 편집창 닫겠습니다. 클릭. 또는 개발 도구에 코드 보기를 클릭해도 됩니다. 클릭. 그러면 다시 VB 편집창을 열고 컨트롤 이벤트 procedure를 보여줍니다. VB 편집창 닫겠습니다. 클릭. 이번 강좌에서는 ActiveX 컨트롤을 다룰 때 사용되는 몇 가지 기능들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강좌에서는 ActiveX 컨트롤에 레이블을 삽입하고 그 레이블의 속성을 변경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